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국회나 지자체와 같은 공공기관과 이 민간기업이 아직도 장애인 의무 고용에 소극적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고용노동부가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고용노동부가 2014년 6월 기준으로 장애인 고용 실적이 현저히 낮은 국가와 자치단체, 공공기관, 민간기업 등 802곳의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공표된 802곳은 고용부의 장애인 의무고용 이행 지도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고용 확대 조치를 하지 않은 곳들입니다. 먼저 공표된 국가와 자치단체는 국회를 포함한 서울과 인천, 대구, 부산, 세종, 경기, 충남, 전남교육청 등 9곳으로 나타났고 공공기관은 기초과학연구원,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등 18곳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민간기업은 총 775곳이 공표됐습니다. 이 중 30대 그룹에 속하는 기업 명단에는 25개 그룹의 계열사 89곳이 포함됐는데 LG그룹과 현대차그룹, 동부그룹은 각각 9곳과 8곳, 7곳의 계열사들이 대거 명단에 올랐습니다. 특히 장애인을 한 명도 고용하지 않은 공공기관과 기업은 국립박물관 문화재단과 코오롱 MOD, 효성진흥기업, LG HS에드 등 64곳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고용부가 명단 공표 제도를 시작한 지난 2008년부터 지금까지 11회째 명단에 오르고 있는 기업은 LVMH 코스메틱스, ASML 코리아, 휴먼테크원, 제일약품, 지오다노 등 5곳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복지TV 뉴스 박고은입니다.
부산사회복지연대가 형제복지원 사건과 관련해 부산시가 모든 의혹을 밝혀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부산시 공무원의 유착 의혹에 대해서도 철저한 진실규명을 촉구했습니다. 박광일 기자입니다.
부산사회복지연대가 형제복지원 법인을 청산하더라도 지금껏 제기된 모든 유착 의혹을 깨끗하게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연대는 형제복지원 사건의 피해자와 진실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부산시가 공무원 유착 의혹 해소 없이 법인 청산에만 급급해서는 꼬리 자르기식 역사 청산이라는 비판을 벗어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꼬리 자르기식으로 급급해서 해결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게 되면 과거 형제복지원에 있었던 진실규명 자체가 어렵게 되고, 그리고 이제 유착과 관련돼서 있었던 이런 문제들도 그냥 덮이게 될 소지들이 있습니다.
연대는 형제복지원의 중증장애인 시설인 실로암의 집에 수용된 원생들과 근로자에 대한 대책이 나와야 한다며 부산시장과의 간담회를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부산지방법원은 최근 사회복지법인 느헤미야가 부산시장을 상대로 낸 설립허가 취소 및 해산명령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복지TV 뉴스 박광일입니다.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하거나 다른 어린이집에 위탁 운영을 맡겨야 하는 대상 사업자 10곳 가운데 4곳은 이를 지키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무사업장은 상시 여성 근로자가 300명 이상이거나 상시 근로자 수가 500명 이상인 곳으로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했거나 위탁 운영하는 곳은 60.5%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복지부는 내년부터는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거액의 이행강제금을 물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복지부는 내년 이행강제금 부과 시점을 앞두고 규제 개선과 지원 확대 등을 통해 직장 어린이집 설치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어린이집 CCTV 설치 의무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어린이집 CCTV 설치 의무화 법안은 아동학대 방지를 위해 모든 어린이집에 CCTV를 설치토록 하고 동영상을 60일 이상 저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됐던 네트워크 카메라 설치의 경우 어린이집 원장과 보육교사, 학부모의 동의하에 선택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CCTV 설치는 의무화되기 때문에 정부가 설치 비용을 지원하지만 네트워크 카메라는 선택사항인 만큼 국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기부를 비롯한 나눔 활동이 전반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14년 국내 나눔 실태 결과를 발표한 가운데 기부 총액은 매년 꾸준히 증가해 지난 2013년 12조 4,900억 원이었습니다. 반면 기부 참여율은 지난 2009년부터 꾸준히 증가했으나 2013년에는 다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원봉사 참여율은 2013년 기준 17.7%로 나타났습니다. 복지부는 앞으로 관련 기관과 협조를 통해 나눔 통계 생산의 신뢰성을 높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국민이 중심이 되는 정부라는 주제로 맞춤형 행정 서비스인 정부 3.0 체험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국민이 중심이 되는 정부를 주제로 정책의 전 과정에서 국민의 참여를 확대하고 국민 입장에서 정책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맞춤형 행정서비스 개혁 정부 3.0이 체험마당을 통해 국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 30일 서울 코엑스에서는 정부 3.0 추진 3년차를 맞아 44개 중앙행정기관과 17개 시도가 참여하는 정부 3.0 체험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는 기존의 딱딱하고 형식적이었던 정부 주관의 행사 성격을 탈피하고 테마파크형 전시회라는 주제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놀이공간 형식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국민권익위는 정부에 대한 모든 민원을 신청하고 주요 정책에 대해 토론할 수 있는 범정부 단일 국민소통 창구 국민신문고를 소개했습니다.
이동신문고는 일선 현장을 직접 찾아가 국민들의 고충과 애로사항을 듣고 현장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개막 세레모니와 동영상, 경과보고, 축하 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지한입니다.
나이가 들면 미각세포가 둔해져 음식을 짜게 먹는 습관에 길들여지기 쉬운데요. 이 노인들의 이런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고자 식습관 관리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유린 기자입니다.
경기 안양시 한 경로당의 점심 식사 시간. 평범한 메뉴 속에 겉보기에도 짠 음식들이 섞여 있습니다. 한국인 특유의 짜게 먹는 식습관에 길들여져 식단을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나이가 들며 짠맛을 느끼는 미각세포가 퇴화돼 짠 음식엔 더욱 무감각해집니다.
성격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그런 것까지 세밀히 뭐 누구누구는 짜게 먹고 싱겁게 먹고 그런 것은 우리가 별로 뭐 신경 안 쓰고.
경기도는 노인들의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시키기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건강한 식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노인들이 나트륨을 과다 섭취할 경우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짠 거, 단 거를 과잉 섭취하게 되고 그에 따른 이제 건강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체험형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먼저 한 300명을 대상으로 시범 실시를 하고 차후에 대상을 더 넓혀갈 계획이 있습니다.
경기도는 교육과 함께 체내 적절한 염분을 유지하고 있는지 주기적인 검사를 실시해 건강한 노후 만들기를 도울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짠 음식을 피하기 위한 스스로의 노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복지TV 뉴스 정유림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세이브 더 칠드런이 네팔 대지진에서 아동들의 피해가 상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세이브 더 칠드런 구호팀은 지난 28일 무사히 고르카 지역에 도착해 비식량 물자에 대한 배포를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장애인 문화예술판이 장애인 미디어 학교 교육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미디어 교육은 총 14회 과정으로 5월 중순부터 9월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시가 주식회사 이스트소프트와 함께 지역 복지시설 6,800여 개소에 총 3만 개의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부된 소프트웨어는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를 통해 사회복지시설에 배부되며 이 밖에 필요한 시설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청을 받아 나눌 예정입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이 장애아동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꿈다락 토요 문화학교 온몸으로 책 읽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참가를 원하는 희망자는 국립장애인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내려받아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한국사회복지공제회가 근로자의 날에 현장에 나와 근무하는 사회복지 종사자를 위해 간식 행사를 진행합니다. 신청 대상은 근로자의 날 근무하는 공제회 정회원과 정부 지원 상해보험 가입자입니다.
요즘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나들이 나섰다가 뒤꿈치에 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건강해지는 팁에서는 족저근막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요즘 같은 봄 날씨, 등산이나 걷기 운동 등 야외 활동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런데 무심코 발을 내딛던 중 발바닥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이 뒤꿈치 부분의 안쪽 이 부분에 통증이 굉장히 있고, 또 오래 앉아 있다가 걷거나 아침에 깨서 첫 발 내딜 때 이 부분에 통증이 집중돼서 아프다. 그런데 조금 걸어 다니면은 좀 풀리는 것 같다. 그러면은 족저근막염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아프세요?
족저근막염은 발바닥의 쿠션 역할을 하는 근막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뒤꿈치를 찌르는 듯한 통증이 생기는데요.
제가 눌렀을 때 아프세요? 네, 이 부분을 이제 이 족저근막이 이쪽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거 말고 다른 것도.
근본적인 원인은 아킬레스 근육이 신축성을 잃고 팽팽해지는 데 있습니다. 갑자기 운동을 많이 한다거나 오래 서 있을 경우 발에 부담이 많이 가면서 발병하기 쉽지만 특히 하이힐을 즐겨 신는 젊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이 질환에 대해서 좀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하이힐이나 웨지힐처럼 너무 굽이 높다거나 혹은 플랫 슈즈처럼 오히려 굽이 너무 없고 평평한 신발 같은 경우에도 또한 발의 아치와 또 족저근막에 무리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 굽이 있고 쿠션이 있는 이런 신발을 적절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은 한 번 걸리면 잘 낫지 않는 대표적인 만성 질환입니다. 특히 근본적인 원인이라 할 수 있는 아킬레스 근육을 적절한 스트레칭을 통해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한 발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벽을 짚고 그런 다음 두 팔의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주의하며 두 팔의 팔꿈치를 벽에 붙입니다. 10초 동안 유지한 뒤 다시 팔을 펴고 발을 바꿔가면서 여러 번 동작을 반복해주면 아킬레스 근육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방법이 가장 좀 효과적으로 뒤에 있는 아킬레스 근육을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신발 선택과 자주 스트레칭을 해야 한다는 것. 이번 시간 건강해지는 팁으로 이제는 찌릿한 고통 없이 마음껏 야외 활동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교통사고 처리를 위해 출동한 경찰이 청각장애 부부를 위해 써내려간 수첩 속 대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던 다급한 상황 속에 무전기 대신 수첩을 꺼내든 경찰의 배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경찰의 초동 대처가 잘 이뤄진 것 같은데요. 이 장애 유형별로 상황 조치와 수사 등에 대한 경찰들의 장애 인식이 아직도 현장에서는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모두가 차별받지 않는 사회가 돼야 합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